뭐야? 아빠 이거 산 거야? 아빠 산 거야? 이제 이 차야?
아빠 차 아니야.
아빠 기분 느낌.
어때, 유진아?
느낌 이상해.
느낌 이상해?
응.
신발 벗고 우리 아들. 어때?
오.
어?
아빠 마사지다 여기에.
어?
마사지.
신발 벗어요. 다른 차가 생겼어. 너는 또 좋은 내가 가지마 행복해 나지마 나를 잊어.
한 판 요거는 단가가 되세요. 그래서 여기가 10만 원 정도.
네.
괜찮으세요?
네.
<laughs> 그래서 차는 잘 안 운행을 안 하셨어요. 그래서 운행을 거의 안 해서, 아니 근데 거의 이 정도면 많이 안 하신 거예요.
운행했어. 네, 맞아, 안 했죠.
그래서 차도 잘 저기 깨끗하고 운행 많이 안 하, 거의 새 차 같은 느낌이 많이 나요.
네.
이게 많이 쓴 느낌이 없어서 사용감이 진짜 적어요. 아, 차는 좋아요. 휠 기스도, 휠이 이게 비싼 휠은 아니지만 그리고 휠 기스도 거의 없으시고요.
네.
솔직히 이게 이것만 아니었으면 단가 안 들어가는 거거든요.
아, 이거 와이프 때문에.
앞반만 아니었으면. <laughs> 네, 가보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네.
좋은 아침입니다. <laughs> 지금 핸드폰에 기아 어플이 제일 상위로 올라갔는데요. 기아차를 뽑았습니다. 네. 와이프를 설득할 것도 없이 취소차를 바로 받았는데요. EV6 롱레인지 T라인 사륜구동입니다. 가격은 <laughs> 허덜덜하네요. 네. 아이오닉도 너무 갖고 싶었는데 대기가 너무 길어서, 지금 혼자 찍으려니까 되게 민망해가지고 <laughs> 소심하게. 제가 먹고 싶은 빵이 없네. 여긴 것 같네요. 네. 좀 창피하지만 저 회사랑은 좀 떨어져 있어가지고.
아, 저 있다. 저 있다. 빨간색. 아, 살살 내려주세요. 후. 아, 저렇게 붙어있네. <laughs> 좀 웃기다 이거. 네, 안녕하세요. 야, 무슨 전시차인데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지 않을까요? <laughs> 모르겠다 나도. 일단은 아, 휠 같은 데는 기스는 없고, 아, 뭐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지 않나? 이런 것들. 역시.
매트가 다 깔려 있더라고. 검사하면 차는 깨끗해요.
네, 인수해야죠.
예.
네.
예, 예.
<laughs> 네.
사인 좀 해주세요.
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